우선은 월 초반에는 관세 여진도 계속되고 있고 또 이제 미국의 뭐 물가 지표라든지 이런 굵직한 지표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경계 심리로 인해서 한동안 1,400원대에 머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하지만 이제 뭐 하반월로 돌아설수록 관세에 대한 이제 불확실성이 점점 더 없어지고 사실 이제 미국 경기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안녕하십니까. KB국민은행 자본시장그룹 수석 이코노미스트 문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8월 글로벌 경제 및 금리, 환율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8월 글로벌 경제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글로벌 경기 사이클 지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OECD 경기선행지수 순환변동치이고, 둘째는 글로벌 PMI 제조업 및 서비스업 지수입니다. 먼저 OECD 경기선행 순환변동치는 기준치 100포인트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4년 11월부터 7개월 연속 확장 국면에 있습니다. 선행경기 사이클이 확장 국면에 있다는 것은 앞으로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글로벌 경기는 비교적 양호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PMI 제조업 지수는 기준치를 소폭 상회하고 있고, 서비스업 지수 역시 기준치 50포인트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두 지수 모두 기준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OECD 경기선행지수나 아니면은 글로벌 PMI 업황지수를 본다면 경기는 확장 국면에 있고 향후 3개월 동안은 비교적 양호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기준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확장 추세가 강하지 않습니다. 이를 정리하면 글로벌 경제가 아주 좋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나쁘다고 볼 수 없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7월 31일 날 한국과 미국은 통상협상에 합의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에 대해서 관세율을 25%에서 15%로 낮췄는데요. 그 대신에 미국산 LNG 등을 100천억 달러 구매를 하고 또 대미 투자를 3,500억 달러, 한화로 483조 원에 확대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합의 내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관세율은 좀 낮아졌지만 미국의 요구가 상당 부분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협상은 비단 한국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 22일에는 미국과 일본이 관세 협상을 했고요. 28일에는 미국과 유럽도 관세 협상이 있었습니다. 이들 주요 파트너에 대해서 국가의 관세율은 25%, 15%로 낮아졌지만 그에 못지않게 시장 개방과 미국산 수입을 확대하고 또한 대규모의 대미 투자를 확대해야 됩니다. 관세 협상은 거의 마무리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8월 7일부터 새로운 관세가 적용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문제는 관세 협상 이후에 나타날 경제적 부정적 영향인데요. 시장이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 경계할 것이라는 부분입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우리나라의 경우 미국 수출에 있어서 자동차와 부품 수출 비중이 상당히 많은데요. 미국 수입차 시장에서 경쟁관계인 일본과 유럽 역시 관세율이 15%로 유사하기 때문에 실제로 한국 자동차 수출 시장에 미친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단기적으로 관세 협상 이후에 나타날 부정적 영향에 대해서 시장의 경계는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년 8월 말에는 미국 캔자스시티에서 잭슨홀 미팅이 열립니다. 올해는 8월 22일부터 24일 열릴 예정인데요. 잭슨홀 미팅이 중요한 이유는 연준 의장이 개회사를 발표하고 연준 위원들의 참석, 그리고 각국 중앙은행 정책위원들도 모두 참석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2024년에도 8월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언급이 있었고요. 이에 따라서 9월 FOMC에서 0.5%포인트의 빅 컷이 결정되기도 했습니다. 올해 주제는 노동시장의 변화 그리고 노동 생산성에 대한 토론인데요. 최근에 미국 고용시장 보면은 트럼프의 관세 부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비교적 양호하다, 실업률은 여전히 낮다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1월 달에 대통령으로 취임한 이후로 외국인 노동자는 미국 시장에서 계속 줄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빈자리를 미국인들이 채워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노동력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서비스업, 특히 임금이 낮은 도매나 소매, 숙박, 음식업 이쪽에 좀 집중되어 있는데요. 이들 외국인 노동자가 나간 자리에서 미국인들이 이 빈자리를 채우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고용은 좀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고용시장에서 외국인 노동력은 약 20% 이상을 차지합니다. 계속적으로 외국인 노동력이 감소한다면 결국에는 노동 생산성이 떨어질 수 있고요. 이런 부분은 미국의 잠재 성장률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연준이 더 우려한다면 최근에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얘기한 것처럼 실질적으로 연준이 금리를 더 내려야 될 이유로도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8월 말에 있을 잭슨홀 미팅에서 연준의 금리 인하 신호가 다시 주어질 수 있을지 확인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하반기에 들어서 한국 국내 수출은 관세 등에 의해서 다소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는 한국 수출만의 문제보다는 관세로 인한 글로벌 교역이 감소함으로 인한 이제 수출 둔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원자재 가격도 수요 둔화 때문에 약해질 거라 보고 있고, 이런 상품 가격 하락은 또 수입에도 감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관세로 인한 이제 국내 수출에 있어서의 부정 영향은 상당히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반면에 6월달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이 추경 등이 시행됐기 때문에 소비와 투자에 대한 내수 부분의 소비 진작이 좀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7월달에 20조 원 이상의 추경이 편성됐고요. 바로 소비 쿠폰이 지급되면서 3분기 소비는 전분기보다는 큰 폭으로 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분기에 지난 소비 지출이나 내수 쪽에서의 투자가 좀 부진했지만 실질적으로 3분기에는 좀 이런 내수 쪽에서 수출이 좀 약화되다고 하더라도 소비를 근거로 해서 내수 쪽에서 성장이 좀 견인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내수가 성장을 받쳐주고 2026년에도 이런 성장 경로가 지지해준다면 금리에는 하방을 좀 다소 제약한 요인으로, 원화에는 디스카운트를 좀 완화시킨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다음은 8월 금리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코노미스트 장현상입니다.
네, 먼저 7월 달에 마지막에 빅 이벤트였던 미국 연준 FOMC, 7월 FOMC에 대해서 매파적이라고 평가가 되는데 사실상 시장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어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매파적으로 평가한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1월 말에 있었던 FOMC는 이제 정책금리 동결은 이제 시장에서 대부분 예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월러 이사와 그 다음에 보우먼 이사가 소수 의견을 개진을 하긴 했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 시장이 예상을 했었던 점이 좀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두 위원이 7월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이제 시장에 계속적으로 피력을 하기도 했었고, 이제 그것까지는 시장이 예상을 어느 정도 했었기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주지는 않았는데요.
네. 네.
다만 이제 시장이 매파적으로 해석을 했던 건 결국 파월 의장이 이제 차기 금리 인하 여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느냐가 좀 건이었는데, 파월 의장이 예상보다 더 좀 물가, 이제 관세에 대한 물가 상승 여부를 조금 더 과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많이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들 아시다시피 6월에 발표된 이제 CPI의 경우 좀 관세에 대한 물가 상승 여부를 이제 그게 좀 시작되었다는 평가가 많았거든요.
네. 네.
근원 이제 상품 물가가 좀 어느 정도 관세에 일정 부분 영향을 받는 이제 수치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조금씩 상승하는 좀 추이를 보이고 있어서 이제 물론 이제 6월에 물가가 조금 상승하긴 해도 그 전에는 이제 가장 최근에 이제 좀 물가에 큰 영향을 줬던 이제 서비스 물가, 특히 이제 주거비를 중심으로 한 서비스 물가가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점이 조금 이제 물가가 좀 안정화되고 있었다라는 걸 뒷받침을 했지만, 이제 6월부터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이 좀 시작이 돼서 7월, 8월에도 계속 이제 그게 본격화되어가지고 물가가 상당폭 오를 경우에 이제 그거와 관련돼서 물가가 결국 오르면 9월에 인하가 조금씩 어려워진다라는 인식이 계속 반영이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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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파월 의장도 그거를 인식을 하고 그거에 대해 그 이제 물가 상승에 대한 경계감을 좀 계속 내비친 점이 좀 9월 인하 가능성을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을 한 것 같고요.
음. 네. 네.
물론 파월 의장도 이제 관세에 대한 물가 상승 요인이 일시적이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기자간담회에서 발언을 한 내용 중에 하나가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이 어느 정도 일시적이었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책금리 상승을 이제 생각을 하지 않았다라는 그 발언 자체가 인상 가능성도 좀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는 좀 이제 매파적으로 인식이 되었던 것 같고요. 그 당시에 시장 금리를 조금씩 끌어올렸던 요인이 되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제 7월 FOMC는 약간 매파적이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인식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8월에는 FOMC가 없고 뭐 월말에 한국은행 금통위가 있잖아요.
예.
8월 인하론이 아직은 좀 있는데 물론 최근에 보면은 약간 인하냐 뭐 아니면 동결이냐 약간 의견이 엇갈리는데 8월 금통위는 어떻게 될까요?
8월 금통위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기준금리를 동결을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는 시장의 의견이 좀 분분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그 경기 대응을 위한 선제적 인하가 필요하다.
음. 네.
아니면 그거 말고 이제 부동산 가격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기준금리를 동결해야 한다라는 의견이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부동산 가격이 당연히 좀 걸림돌로 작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7월 이제 금통위에서도 한은 총재가 기자간담회에서 새롭게 제시했던 것도 가계부채는 이제 기존에 계속 언급을 했지만 이제 부동산 가격을 또 좀 제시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정부가 이제 좀 강력한 대책을 통해서 부동산 가격을 조금 억제하겠다라는 이제 의지가 반영이 됐고, 실제로 부동산 가격도 조금씩 상승폭을 축소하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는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하지만 아직까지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지는 않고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는 있거든요.
음. 네.
계속 8월 중순까지 부동산 가격 추이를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결국 서울 아파트 중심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경우에는 한국은행 측면에서 경기 대응을 위한 선제적인 좀 금리 인하보다는 아무래도 금융 안정에 계속적으로 비중을 좀 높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직까지 금통위 이제 시간이 조금 남아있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이제 기준금리를 동결을 하는 게 조금 한국은행 입장에서 이제 전반적으로 경기 대응보다는 금융 안정을 조금 더 중시하겠다라는 이제 의도가 조금 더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그럼 8월 달 미국채 금리랑 한국 국고채 금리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네, 먼저 미국채부터 말씀드리면, 미국채 같은 경우에는 좀 상방 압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파월 의장이 계속 경계를 했던 이제 관세에 대한 물가 상승 압력이 어느 정도 나타나느냐에 따라 좀 변수가 될 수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여름철부터 이제 관세로 인한 좀 물가 상승 영향이 6월부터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고, 이제 7월부터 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물가 상승 압력이 조금 커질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는 점을 감안했을 때는 이제 당연히 좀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 예상했던 9월보다 더 뒤로 미뤄질 수 있을 확률이 높아지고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럴 경우에 당연히 이제 좀 금리에는 상방 압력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국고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보합권 흐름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어느 정도 글로벌 금리가 약간씩은 올라가는 흐름이 좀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좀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 조금 이제 8월보다는 저희가 이제 10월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하 시점이 좀 뒤로 미뤄질 수 있다라는 좀 우려가 계속 반영이 되고 있어서 상방 압력이 조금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요인으로는 이제 8월 예산안에 대한 좀 우려도 조금 있어요.
네. 네.
좀 예산안에서 이제 신정부가 어느 정도 재정 지출을 조금 늘리는 방향으로 좀 계속 추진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고채 발행 규모가 좀 증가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고채 발행 규모가 그렇게 많이 늘어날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데, 첫 번째로는 이제 정부가 어느 정도 구조조정을 통해서 지출을 조금 최소화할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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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어느 정도 증세를 통해서 그러니까 수입을 조금 늘리는 방향으로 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감안한다면은 적자국채 발행 규모를 조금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적자국채 발행 규모가 예상보다는 많지 않다라는 점을 감안을 할 때는 전반적으로 이제 그런 글로벌 금리 상승이나 뭐 기준금리 인하 시점 지연 우려 뭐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좀 상쇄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8월 국고채 금리 같은 경우에는 좀 보합 흐름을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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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미국 쪽은 일단 관세에 따른 물가 부담을 확인해야 된다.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이 지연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채 금리는 7월보다 좀 오르는 쪽으로 갈 수 있다라고 있고, 한국은 글로벌 금리가 올라가니까 따라 올라갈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제 적자 국채 발행 규모가 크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면 오히려 좀 반락할 수 있다.
네,
특히 우리가 10월달 금리나 한국은행 금리 인하를 전망하기 때문에 아마 7월에 이어서 8월에도 국고채 금리는 좀 보합권에서 크게 움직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금리 차는 조금 더 벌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8월 환율 시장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이민혁입니다.
7월 달만 하더라도 6월 말 7월 초였죠. 1350원대였는데 1390원대까지 좀 올라왔습니다.
네.
7월 달 환율이 이렇게 가파르게 오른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사실 환율이 이제 상반기까지는 굉장히 좀 빠르게 떨어졌다가 7월 들어서 그 흐름이 좀 뒤바뀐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은 뭐 국내 요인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오를 만한 요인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사실 지난 6월 초에 우리나라 대선이 끝나고 어느 정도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해소가 됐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국내의 어떤 주식시장도 되게 좋아서 외국인 자금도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렇죠.
7월 달에.
네.
그런데도 이제 환율이 상승한 걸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대외 요인의 영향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달러가 강했다는 거죠.
네. 네.
사실 뭐 미국의 실물 경기 흐름만 봐도 뭐 물가도 조금씩 높게 나오고 있고 뭐 고용이나 소비도 여전히 좋기 때문에 연준이 언제 금리를 내릴지 모르겠다 이런 시장이 또 불안감도 있어서 달러도 7월 달에는 전반적으로 강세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또 7월 중에는 관세 이벤트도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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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7월 초부터 이제 관세에 대한 이제 불확실성이 상당히 강해지기 시작했는데 7월 말에 이제 미국과 주요국들이 협상을 계속해서 진행을 했지만 한국은 계속 또 협상이 지연이 됐어요.
네. 네.
이런 불확실성도 원화 약세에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돼서 7월 달 한 달간의 이제 환율은 전반적으로 대외 요인 때문에 많이 오르는 그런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7월 31일 날 드디어 이제 한국과 미국이 관세 협상에 합의를 했습니다. 물론 관세로 낮아졌지만 거의 미국이 요구하는 수준을 해서 합의하지 않았나라고 보는데, 협상 끝나면 사실상 이벤트가 끝나는 거라서 불확실성 해소라고 볼 수 있는데, 환율이 또 올랐습니다. 관세 협상 이후에 환율이 오른 건 어떤 요인으로 봐야 될까요?
네, 물론 이제 말씀하신 대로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측면에서 보면 환율이 내려갈 것 같지만 일단 관세 협상을 보면은 관세가 없었던 것에 비해서는 또 생긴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상호관세 15%로 부과가 됐고 뭐 자동차 관세율도 기존에 우려했던 것보다 낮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또 15%.
네. 네. 네.
이런 부분이 아무래도 우리나라 뭐 수출에 좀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네.
뭐 이런 우려도 있었기 때문에 관세 협상이 끝나긴 했지만 그 여지는 아직까지도 좀 이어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또 이제 대외 요인상으로도 달러가 계속해서 강한 흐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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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7월 FOMC에서 상당히 좀 매파적으로 나왔고 그 부분 때문에 달러 인덱스도 이제 100을 다시 넘어섰기 때문에 좀 이런 측면에서도 환율이 상승하는 요인이 되지 않고 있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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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8월이 또 중요한데 8월에 대해서 최근에 환율 오른 거 보면은 다시 1,400원대로 넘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도 있고 아니면 일시적일 수도 있다라는 시각도 있는데 8월달 달러 그리고 달러 환율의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우선 미국 달러 같은 경우는 이제는 이제 사실 지난 7월에 가장 주요한 이벤트가 이제 FOMC랑 미국의 상호관세였는데 이번에 이제 그게 끝났기 때문에 다시금 좀 시장의 관심이 미국의 실물 경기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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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 달러의 앞으로 방향에 있어서는 연준의 금리 경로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올해 몇 번 내리고 내년도 뭐 얼마나 내릴 수 있을지 이게 중요한데 그걸 보려면 이제 또 실물 경기를 봐야 되잖아요.
네. 음.
그런데 지금까지 봤을 때 물가는 관세 영향 때문에 좀 당분간은 높은 그런 흐름이 지속될 것 같고 고용 같은 경우도 실업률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어서 이런 실물 경기 측면에서만 보면은 연준이 좀 당분간은 금리를 내릴 명분이 좀 충분치 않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달러 가치가 좀 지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달러 원 환율도 이런 글로벌 달러 강세 흐름을 쫓아가서 좀 내려가기는 당분간은 좀 어렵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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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 1,400원대에 좀 일시적으로는 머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그러면 8월달 달러 환율 레인지는 어떻게 될까요?
네, 우선은 월 초반에는 관세 여진도 계속되고 있고 또 이제 미국의 뭐 물가 지표라든지 이런 굵직한 지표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경계 심리로 인해서 한동안 1,400원대에 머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하지만 이제 뭐 하반월로 돌아설수록 관세에 대한 이제 불확실성이 점점 더 없어지고 사실 이제 미국 경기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8월 달에 이제 잭슨홀미팅 앞두고 또 이제 시장이 다시 한번 이제 달러에 대한 pricing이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8월 달에 변수가 되는 거는 계속 있어 왔던 이슈긴 한데 다시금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에 대한 압박이 거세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음. 네. 네. 네.
사실 7월 달에 이제 금리 동결을 연준이 결정을 하고 나서 트럼프의 비난 수위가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미 연준 내부에서도 좀 균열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상황에서 미국 지표가 뭐 한두 개쯤 뭐 꺾이는 모습이 나타난다 라고 하면은 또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다시 또 강해질 수도 있거든요.
네. 음. 네.
이런 점은 또 달러 약세 요인이라서 아마 하반월에는 좀 이런 분위기가 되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또 이제 국내 측면에서는 정부의 어떤 대규모 추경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소비 심리가 점점 개선이 되고, 그리고 이제 건설 경기는 여전히 나쁘긴 하지만 좀 하반기 중으로는 저점을 찍고 이제 올라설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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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내수 측면에서의 어떤 경기 회복 기대가 원화의 어떤 저평가 해소에 일부 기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국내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내수를 중심으로 좀 회복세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환율도 점차 낮아지지 않을까, 아마 1350원대까지는 좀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럼 8월 달 환율 전망 어떻게 될까요?
따라서 8월달 달러 환율 레인지는 1340원에서 1400원으로 예상합니다.
네, 올해 2025년 주요 이슈로 본다면 관세, 그리고 통화정책이죠. 연준의 통화정책 경로, 금리인하 재개 시점 이런 것들이 가장 주목하는 부분인데, 관세 협상은 거의 이제 끝나가는 분위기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나타날 경제의 부정적 영향들, 물가 상승이나 글로벌 교역 감소나 아니면 경제활동 위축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타날 거냐라는 경계 심리가 좀 아직은 남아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연준의 금리 인하도 당장은 좀 어렵지 않느냐, 지금 지표로 본다면. 그건 하지만 고용이 만약 미국 고용이 꺾인다면 언제든지 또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여전히 연내 금리 인하 기대를 좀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불확실성이 조금씩 거치곤 있지만 그래도 남아있기 때문에 8월에도 금리나 아니면 환율에는 다소 변동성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겠느냐 보고 있고, 다행스러운 점은 아직 글로벌 경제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 교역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긍정적 신호도 여전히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8월 글로벌 경제 및 금리, 환율 전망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똑똑한 환율 이야기 환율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